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홍감자티비입니다. 자, 오늘도 픽셀건에 돌아왔는데요. 자, 제작 항목에서 내기지를 배경하고 경험과 보너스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집을 좀 더 꾸며야 된다고 했죠, 제가. 그래서 좀 꾸밀까 생각했는데, 하, 꾸밀까요? 아니, 꾸미지 말까요? 아니, 꾸밀까요? 아니죠. 아, 맞다. 이거 권총 사야 된다 했죠, 이게. 권, 권총. 권총이 어딨나? 이거, 이거요. 어딨노? 이, 이게 영상을 보니 이게 그 오버워치 총이랑 비슷한 거래요, 이게. 이거 근데 왜 터보 권총? 응, 왜 오버워치 총으로 생각하죠? 그래서 이걸 사볼까 하는데, 제가 이게, 이게 이 돈이 이백칠십 원이거든요. 제가, 이, 제가 모아서 이백칠십 원까지 살까 하는데, 이게 지금 이백삼십삼 원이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이걸 살까? 어쩌면 이걸 살까? 그러면 이백칠십 원까지 먹고 살게요. 돈을 좀 더 많이 모으고 살, 사보겠습니다. 자, 자, 여기서 아라비아 흙먼지, 아라비아 살라비아 아니죠? <laughs> 아라비아 살라비아. 아, 죄송합니다. 음, 아라비아 흙먼지죠. 아라비아 사라비아. 요즘에 이 말이 좀 거칠었는데. 자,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 뭐야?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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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비는 거냐 덤비는 거냐 덤벼 덤벼 덤벼. 오십팔. 어디서? 아, 와, 진짜 잘하는 사람이. 뭐야, 벌써 끌어왔네요? 이 맞으면 내가 죽이겠어. 와, 패배? 이럴 수가. 이게 너무하네요, 이게. 다, 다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투하기. 자, 이제 시작할게요. 뭐야, 왜 발사했지? 자, 이거. 아, 빨리 권총을 바꿔야 되는. 와.
오케이. 오. 오케이. 다리를 끝을 받았죠? 아, 뭐야. 와. 이럴 수가. 그래서, 이럴, 이럴. 오케이. 아, 내가 죽은 것 같아. 와. 너무 강해. 앞으로 약간 좀 살짝 안 되네요. Oh, shit. 와, 뭔데, 뭔데? 왜 죽었어? 뭐죠? 자, 일단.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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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왜 내까지 죽지? 아닌데? 피를 달아서 그런가? 아. 아, 너무 아쉽다. 괜찮아. 아, 이거. 와. 이거 안 돼, 안 돼. 이럴 수 없다고. 오케이. 오. 뭐야. 어, 불안하다. 불을 설치하고, 바로 날려버리고. 와, 어렵다. 나 죽어야겠어요. 나 죽고 나서 바로 싸우도록 하죠. 이제 하이라이트다. Let's go. Let's go get it. Let's go get it. Let's go get it. Let's go get it. 오케이. Let's go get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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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et's go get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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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et's go get it. Let's go get it. 어. 아, Let's go get it 하면 또 잘 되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뭐야, 저거. Let's go get it. Let's go get it. Let's go get it. 와, 저 진짜 리퍼 좋은 건데, 저거.
와, 저 진짜 맞추기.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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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잘하네. 숨었어. 오케이. 오. 오케이, 승리. 오케이, 승리했어. 승리했어요. 자, 그럼 여기서 다른 거 하고 모래상자 한번 가볼까요? 오랜만에. 모래상자는 좀 시시하지만 그래도 약간 좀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래상자. <coughs> 모래상자는 어떤 게 있을까? 오, 조용한 섬. 어, 약간 좀 멋진 스킨도 할란. 근데 왜 중지가 됐죠? 잠시만요. 네, 다시 돌아왔는데 이, 이번엔 또 겨울 파티가 됐네요. 아니, 왜 아까 전에 왜 중지가 됐지? 음, 일단 모르겠고 가봅시다. 자, 여기서는 하트를 줄 수 있는데 이 친, 마음에 드는 친구한테 하트를 줘야겠군. 음, 이 친구는 여자친구지만 그래도 멋지지 않아요. 예쁘지는 않아요. 오, 이 친구! 나 하트를 주겠어. 왜 피했어? 아닌가? 피하지 않았나? 이 친구, 그럼 맞아, 이 친구야. 맞아, 맞아, 그러면. 맞고, 맞아라고, 이 녀석아. 잘 가라. 오. 이 친구 지금 당황했는데요, 지금. 이 친구 진짜 당황했네요. 이 친구도 맞아라, 이 녀석아. 맞아. 맞아. 눈사람. 아니, 눈사람 아니고. 제가 여기서 모래상자를 플레이하는데 총을 조금 샀어요. 여기서도 근접 이것도 샀고, 골프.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까지 샀는데, 그래서 애들을 괴롭히기 위해서. 어, 이 친구 당황했네. 친구야, 맞아. 맞고 헤드샷. 빠이빠이. 그리고 이렇게 해서 도망치는 겁니다. 이런 재밌는 일, 재밌는 일이 발생했어. 오, 잠깐만, 이 친구 진짜 당황했는데요? 그러면 다시 정신 차리게 좀, 정신 차려요. <laughs> 정신 차리게 진정제를 먹혔, 먹였습니다. 진정제를 먹혀. 아, 나 잠깐만요. 제가 더 웃긴 스킨을 가지고 올게요. 제가 꾸며서. 잠시만요.
네, 이 스킨인데, 어, 화란 스킨입니다, 이게. 웃기죠? 어, 화란 스킨인데, 이걸로, 이걸로 딱 얼-, 알맞죠? 이 친구를 괴롭히는 것입니다. 헛, 헛, 헛. 이 친구를 괴롭히고, 이 친구도 괴롭힙니다. 그리고 이 곰탱이도 사나운 곰탱이, 곰탱이 빠시야. 오케이. 맞고, 오케이, 맞고, 니도 맞고, 너와 나도 함께 맞고. 이렇게 몇 명이나 계속 맞은 것 같은데. 응, 여자의 친구 맞고, 너도 맞고, 너도 맞고, 그 다음 이 눈사람도 맞고, 이 여자도 맞고, 그 다음엔 이거, 이, 이것도 막 피했네요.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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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똥총으로 나, 나한테 덤비겠다는 말인가. 난 이것도 있다. 이 총도 있지. 어, 이 친구 뭐야? 어허. 그러면 나한테 반할 스킨을 좀 가져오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이 스킨을 대령해 나왔습니다. 이 스킨. 가볼게요. 헛! 이 스킨으로 대령했어요. 자는요, 여기 망토. 망토. 망토 했죠? 망토. 그럼 부츠. 부츠 안 꼈네? 분추 장착. 흠, 친구들이 날 방해하겠지? 뭐 하는 건가? 쟤 뭐 하는 건가? 음, 약간 좀 대화를 하는 것 같은데? 뭐야, 이거? 무지개네? 어, 이상하네. 어, 여기는 좀, 예, 멋진 스킨이 좀 없네요. 최준? 그럼 나도 있어, 이거. 없는 게 없어. 어허, 점프. 최준이네요, 최준. 최준. 같이 점프해요. 예, 같이 점프해요. 하하, 우, 웃어줘야지. 하하. 하하하하. 하하하. 하하하하. 하하하하. 아, 계속 이러고만 있으면 안 되죠. 난 이만 갈게. 친구야, 안녕. 어, 그래, 하자고 더. 그래, 하자. 더 하자, 그러면. 조금만 더 하자. 좀 더 하자.
아, 나, 그러면 시간이 더 나가는데, 친구야. 이래도 될까? 안 될 것 같은데. 친구야, 나 위로 올라갈게. 너도 위로 올라가. 응, 없어. 그럼 나도 여기서 할게. 그럼 나는, 나는 예쁜 스킨을 가지고 왔어. 예쁜 스킨을 가지고, 오, 반했어요, 지금. 지금 반했는데, 오, 멋진 스킨이 드디어 왔네. 어허, 멋진 스킨 드디어 왔네요. 어, 이렇게 해줘야지. 어, 좀 싹 반하네요. 음흠. 뭐야, 애들 왜 저래? 내가 지금 반하고 있는 건가요? 어, 어흠, 도망가기! 도망가야지. 어, 따라오지는 않죠. 그럼 싹 도망가기. 띠릭, 띠리릭, 띠리. 뭐, 뭐 하트를 주는 것 같은데. 또, 바로 올 때 바로 받는 거죠. 어, 계속 주네요. 어, 내가 제일 예뻐 보인다는 건가? 감사요, 감사. 감사합니다. 돈을 주시네. 아이고, 싹 반했네요. 어이구, 쑥스럽구만. 도망치시고. 도망가고. 여기 따라오나? 따라오세요. 따라 안 오네? 어흠, 도망가야죠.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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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제 스킨이 뭐 예뻐 보이나요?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싹 반할 줄이야. 헐. 음, 음, 이렇게 한 번에 싹 반할 줄이야. 어흠. 그러면 이 스킨으로 나가면 어떤 반응이 나올지. 음, 하이, 하이, 하이. 뭐하나? 당신 뭐하나? 오, 이거 뭐야? 어, 이, 잠깐만요. 이거, 그거 아마, 아마도 그거 아닌가요? 그 뭐였지? 그, 소연, 아, 소 아니고, 그, 아, 맞다. 슬렌더맨 옷이랑 약간 좀 비슷한 것 같은데? 뭐 그런 거가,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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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오, 아무튼 이게 던질 뻔했네요, 지금. 오, 친한 친구에다가 이렇게 얼굴을 싹싹 비비면 안 되는데 지금 시간이 이렇게 벌써 지나버렸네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여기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